아, 주일 아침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은 사무엘상 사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사무엘상 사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구약성경 사백십사 면에 나와 있습니다. 우리 다 찾으신 줄 알고 하나님의 말씀 한 목소리로 봉독토록 하겠습니다. 그의 며느리인 비느하스의 아내가 임신하여 해산의 때가 가까웠더니 하나님의 궤를 빼앗긴 것과 그의 시아버지와 남편이 죽은 소식을 듣고 갑자기 아파서 몸을 굽으려 해산하고 죽어갈 때에 곁에 서 있던 여인들이 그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아들을 낳았다 하되 그가 대답하지도 아니하며 관념하지도 아니하고 이르기를 영광이 이스라엘에서 떠났다 하고 아이 이름을 이가봇이라 하였으니 하나님의 궤가 빼앗겼고 그의 시아버지와 남편이 죽었기 때문이며 또 이르기를 하나님의 궤를 빼앗겼으므로 영광이 이스라엘에서 떠났다 하였더라. 아멘. 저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있습니까? 라는 제목으로 주의 말씀을 선포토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살면서 부끄러웠던 순간이 있으십니까? 우리는 이 부끄러움의 감정을 경험적으로 너무나 다들 잘 알고 있습니다. 지금 세대에서는 많이 사라졌지만 저희 조부모님 세대에만 해도 가난함이 가장 큰 부끄러움이다 말씀하셨었습니다. 또 지식인들 사이에서는 내가 진리를 알고 있지만 그 진리를 따르지 아니하고 현실과 타협하는 것이 가장 큰 수치심이다라고 생각했습니다. 또 일반 보통의 사람들 경우에는 내가 했던 일들 중에 다른 사람에게 알리고 싶지 않았는데 숨기고 싶었는데 그것이 다 온천하에 드러나게 되었을 때 우리는 부끄러움을 느끼곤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 신앙, 어, 신자들이 신앙생활하면서 가장 부끄러운 순간은 언제이겠습니까? 오늘 말씀은 앞서 이야기한 것과는 비교도 할 수 없는 수치심 때문에 또 그 수치심이 너무나 커서 심지어 비참함까지 느끼는 순간이 있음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본문에서 한 아이가 태어났습니다. 그런데 이 아이가 태어나자마자 아주 불행한 삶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어머니는 자기 자신을 낳다가 돌아가셨고 또 아버지는 전쟁 중에 전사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자기를 돌보아줄 할아버지도 연달아 당일 같은 날 돌아가셨습니다.
이스라엘 지도자 엘리 가문이 하루아침에 몰락하는 순간입니다. 엘리 가문이 보여주었던 이 마지막 순간은 어느 누가 보아도 좋은 모습이 아니지요. 심지어 방금 막 태어난 아기는 어디 하나 기댈 데 없고 어느 누구 하나 도움받을 데 없는 아주 비참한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래서 성경은 오늘 이 아이의 이름을 이카보드라고 지었습니다. 카보드라는 것은 영광이라는 뜻이고 이라는 것은 not, no, 부정의 접사로 그 앞에 반대를 뜻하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영광이 없는 이카보드라는 이름을 주었습니다. 이 이가봇이라는 아이가 보여주는 것은 단순히 한 사람의 삶이 비참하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자칫하면 경험할 수 있는 가장 큰 비참함의 순간을 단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단순히 망했기 때문에 비참한 것이 아닙니다. 또 원래 자신이 누려야 할 제사장 가문의 위치를 다 잃어버렸기 때문에 비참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사라졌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은 찬란한 빛이시고 그분은 능력이 많으신데 그분의 자녀라고 말하는 그 삶에는 하나님의 영광이 없는 삶인 것입니다. 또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갔어도 하나님의 영광이 내 삶에 없다라는 사실을 인식하지 못한 채 살아가서 마지막 때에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말씀하시길 나는 너를 모르니 불법을 행하는 자여 떠나가라 말씀하는 그 순간을 마주하는 인생입니다. 신자에게 이보다 더 수치스럽고 두려운 시간은 없을 것입니다. 하나님을 내가 믿었다라고 생각했고 하나님께 심지어 헌신도 했고 하나님 앞에 신앙생활을 했지만 이 모든 것이 다 소용이 없게 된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무엇이 이런 참사를 불러왔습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 이유가 언약궤를 빼앗겼기 때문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실제로 오늘 본문에서 찬찬히 읽어보면 우리가 네 절밖에 안 되는 짧은 단락에서 무려 세 번씩이나 하나님의 궤를 빼앗겼으므로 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그들이 생각할 때 자신들이 하나님의 궤를 빼앗겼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광을 잃어버렸다, 이렇게 생각한 것이죠. 하나님의 궤는 실제로 굉장히 특별한 법궤였습니다. 제가 사진을 좀 보여드리면 좋을 텐데 이 법궤가 네모나게 있고 그 덮개 위에 양쪽 끝에는 천사가, 그룹이라고 하는 천사가 자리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 천사가 날개를 가운데 쪽으로 이렇게 크게 펼쳐놓고 그 날개가 겹치는 부분 밑에 그 자리가 바로 하나님께서 임하시는 자리요, 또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주는 자리다라고 이스라엘 사람들은 생각했습니다.
쉽게 말해서 언약궤라는 것 자체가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의 계심을 상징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언약궤가 곧 하나님의 임재는 아닙니다. 언약궤 자체가 하나님께서 계신다는 것을 보여주고 표현할 뿐이지 하나님께서 그곳에 물리적으로 계신 것은 아니었습니다. 따라서 언약궤를 빼앗겼다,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갔다라고 생각하는 것은 잘못된 것이지요. 실은 언약궤를 빼앗겼기 때문에 영광이 사라진 게 아니고 영광이 이미 떠나갔기 때문에 언약궤까지도 빼앗겨 버린 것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내가 하나님의 임재를 소유했다라고 생각했지만 하나님께서 실은 그 가운데를 떠나가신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진짜 문제는 다른 곳에 있었습니다. 성경은 그것을 이렇게 증거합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죄가 있는 곳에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지 않습니다. 그들 가운데 죄가 있었지만 그들은 죄를 방치하며 살았습니다. 죄와 함께 먹고 마시며 살았습니다. 그래서 그 죄가 장성하여 그들을 죽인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죄 가운데 무감각해져 있었습니다. 특히 성경에서 제사장이라고 하는 홉니와 비느하스에 대해서 성경은 행실이 나쁜 사람들, 불량자들이라고 불렀습니다. 그런데 이 설명을 읽어보면 그 내용이 아주 재밌습니다. 불량자라고 부르는 이유가 여호와 하나님을 알지 못했기 때문이다 라고 설명합니다. 제사장인데 하나님께 예배를 준비하고 예배를 인도하고 다른 예배자들이 예배 드리기에 도와주는 역할이었던 제사장이 하나님을 몰랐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은 참 말이 안 되는 이야기이죠. 하지만 실제로 그런 일이 벌어졌습니다. 홉니와 비느하스는 하나님을 예배하지도 않았고 예배하러 나온다 할지라도 죄 가운데 죄를 짓고 나왔으며 예배 가운데에도 자신의 죄를 깨달았다 할지라도 회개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홉니와 비느하스는 예배에 철저히 실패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뵈러 나왔다라고 말하면서도 성전의 뜰 그곳만 밟고 돌아가는 형식적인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나 더 큰 문제는 단순히 이러한 문제가 엘리 제사장의 가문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전체에 다 퍼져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리하여 하나님께서는 더 이상 그 죄 가운데 거하실 수 없었고 떠나가시게 된 것입니다.
평상시에는 이것이 드러나지 않았기 때문에 아무도 몰랐지만 위기의 순간이 찾아왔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의 앞쪽 우리 사무엘상 사 장을 전체를 살펴보게 되면 블레셋이 이스라엘 군대를 쳐들어와 전쟁이 벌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때 블레셋과 이스라엘이 전투를 벌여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사천 명이나 전사를 하게 됩니다. 사람들은 너무나 깜짝 놀라서 긴급하게 회의를 소집했습니다. 우리가 왜 지게 되었는가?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왜 패배를 주셨는가? 그 이유를 꼼꼼히 따져보는 것이죠. 그때에 장로들이 모여서 결론 내리길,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언약궤가 있는데 그 언약궤를 가지고 오지 않아서 졌다라고 생각합니다. 실제로 그들은 광야에서나 또 가나안 땅으로 들어오는 모든 순간에 언약궤를 가지고 하나님과 함께했기 때문에 그 언약궤를 중심으로 신앙생활해야 한다고 느낀 것이죠. 지금으로 치면 우리가 우리의 힘으로 싸웠기 때문에 졌다. 하나님의 능력을 가지고 싸워야 하는데 우리가 하나님의 능력이 없었다라고 말하는 것이죠. 언뜻 보면 신앙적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언약궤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언약궤를 가져왔을 때 또 다른 일이 펼쳐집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그 언약궤를 급하게 가지고 와서 그 언약궤가 자기들의 진영에 놓이게 되니까 엄청나게 사기가 올라갔습니다. 성경은 그때 그 장면을 땅이 진동했다라고 설명했습니다. 반대편에 있던 블레셋 사람들이 그 진동을 느끼고 무슨 일인가 알아보니까 전쟁에 능한 신 여호와가 그들과 지금 함께하고 있다라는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두려움 가운데 이제 우리는 졌구나, 이제 우리는 다 진멸되겠구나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한 사람이 일어나서 우리가 대장부가 되자, 우리가 죽더라도 싸워보고 죽자라고 마음을 다잡았습니다. 결국에 언약궤를 앞세운 이스라엘과 죽기를 각오한 블레셋 간의 이 차 전투가 벌어졌습니다. 결과는 어떠했을까요? 이스라엘 백성은 삼만 명이 그 자리에서 전사하게 되었고, 홉니와 비느하스는 그 자리에서 함께 죽었고 언약궤까지 빼앗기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배에 실패한 사람들을 결과를 보십시오. 그들은 수치를 당하고 비참한 마지막을 받아들여야 했습니다. 죄는 우리 눈에 보이지 않아서 평상시에는 아무런 문제가 없다, 겉보기에는 문제될 것이 없다라고 생각하지만 죄는 우리 가운데 거하며 우리의 영혼을 죽입니다. 그리고 그 영혼을 죽인 뒤에는 결국 우리의 육체까지 죽이게 됩니다. 본문에서 이스라엘이 경험했던 육체의 죽음은 실은 그들의 영혼이 죽어 있다는 결과였습니다. 이스라엘의 신앙이 무너져 있었다는 반증이었습니다. 그런데 재미있는 것은 성경의 또 다른 곳에 오늘 이야기와 굉장히 흡사한 다른 이야기가 등장하고 있습니다. 공교롭게도 오늘 공동체 성경 읽기에 여호수아서 말씀이 올라왔었는데 그 말씀이 바로 그 장면입니다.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하고 가나안으로 입성해서 첫 번째 성 여리고성을 함락시켰습니다. 엄청나게 사기가 올라가고 다들 기뻐했습니다. 그 다음번에 행선지는 아주 작은 성읍 아이성이었습니다. 굉장히 의기양양하게 그 성을 쳐들어갔지만 의외로 그곳에서 참패를 당하고 말았습니다. 그때 여호수아가 했었던 일이 무엇이냐면 하나님 앞에 자기의 옷을 찢고 머리에 죄를 뒤집어 쓰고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장로들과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언약궤 앞에 달려가서 하나님께 엎드렸습니다. 차이가 무엇인지 느껴지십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 내가 하나님을 이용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 편에 서고 있는지를 확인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이스라엘 백성은 블레셋과 싸우기 전에, 외부의 어떤 적과 싸우기 전에 내부의 나의 죄와 싸웠어야 했습니다. 그들은 언약궤를 가지고 올 것이 아니라 언약궤 앞에 나아가서 하나님께 엎드려 회개했어야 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흘려야 할 눈물을 흘리지 않았고 결국에 마지막 때에 비통의 눈물을 흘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오늘 이 교훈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날마다 주님 앞에 회개하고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며 살아가야 합니다. 주님께서 비춰주시는 찬란한 빛과 그 은혜를 경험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 주님의 영광을 경험하는 예배, 우리 주님 가운데 함께 살아가는 예배는 어떤 모습입니까? 첫째는 우리의 마음을 찢고 주님께 돌이키는 회개의 예배입니다. 특히 우리는 내가 할 수 있다 하는 이 마음을 찢어야 합니다.
우리가 물론 스스로 할 수 있는 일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물질, 내가 원하는 데 쓰는 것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기회, 내가 선택하는 것을 다른 누가 손가락질하거나 문제 삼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요한 것은 내가 그 시간에도 하나님을 의지하고 있는가, 하나님께 묻고 있는가, 이것을 점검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얼마든지 블레셋과 싸워서 이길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하나님께 묻지 않았습니다. 내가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하나님 없이 인생을 살아간 것입니다. 그러나 기억해야 할 것은 우리가 내 스스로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순간에도 하나님은 우리가 돌아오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한 아들이 있었습니다. 아버지의 재산은 이제 나의 것이라고 빨리 유산을 상속해달라고 우겨가지고 많은 재산을 상속해서 아버지를 떠나버렸습니다. 그러나 아버지는 아들이 집을 나간 그 순간부터 거리로 나가 먼 곳을 바라보며 혹시 아들이 돌아오는 것은 아닐까? 저 사람이 아들은 아닐까? 계속해서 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 멀리 아들이 나타났을 때 한 걸음에 달려가 그의 목을 안으며 그에게 말했습니다. 잘 왔다. 잘 돌아왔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죄를 지었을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엇나가는 그 순간에도 돌아오기를 바라십니다. 우리가 상한 마음과 통회하는 심령으로 주님 앞에 엎드릴 때 우리 주님은 자비로우시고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사랑이 많으셔서 그 재앙을 돌이키시는 분이십니다. 사랑하는 피스메이커 교우 여러분, 신자는 완벽한 사람이 아닙니다. 신자는 더 자주 회개하는 사람입니다. 우리가 처음 마음이 어디서부터 떨어졌는지를 돌아보고 그 처음 마음을 회복해야겠습니다. 주님 앞에 회개하고 나의 영혼으로 주님 앞에 나아갈 때 주님의 크신 영광이 임하게 될 것입니다. 두 번째로 주님을 높이는 예배. 이 예배는 주님 앞에 뜨겁게 사랑 고백하는 예배입니다. 회개의 시작은 애통함과 죄를 미워하는 것이지만 그 회개의 결과는 하나님을 사랑하겠다고 결단하는 것입니다. 형식적인 예배, 또 습관적인 예배가 아니라 정말로 신령과 진정으로 주님을 사랑해야 합니다.
언약궤 이야기를 잠깐 다시 드리자면, 블레셋으로 언약궤가 빼앗기게 되었을 때 이 언약궤가 스스로 블레셋의 모든 지역을 다 초토화시키고 이스라엘로 다시 돌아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의 어느 누구도 그 언약궤에 대해서 관심을 갖지 않았습니다. 변방에 아주 구석진 곳에 이십 년 동안이나 그 언약궤가 방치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흘러서 그 언약궤에 대한 한 마음을 가진 사람이 일어났습니다. 바로 다윗 왕이었습니다. 다윗은 언약궤를 예루살렘으로 다시 모셔오고 싶었고 실제로 모든 것을 동원해서 언약궤를 가지고 왔습니다. 언약궤가 예루살렘으로 돌아왔을 때 그는 온 마음과 정성으로 기뻐했고 찬양했고 춤을 추었습니다. 백성들이 보고 있는 것, 또 이후에 아내가 어떻게 그렇게 부끄러운 짓을 할 수 있냐고 손가락질했던 것도 소용이 없었습니다. 상관하지 않았습니다. 주님을 너무나 사랑했기 때문입니다. 어쩌면 주님께서 다윗의 이런 마음을 아셔서 언약궤가 다시 돌아오게 옮기도록 허락하셨는지도 모릅니다. 하나님을 진짜 사랑하고 하나님 앞에 그 사랑을 드리는 사람은 형식과 체면에 묶이지 않습니다. 예배 중에 힘차게 찬양하십시오. 기도를 간절하게 드리십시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영과 진리로 사랑으로 예배할 때 우리 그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이 임합니다. 사랑하는 피스메이커 교우 여러분, 여러분에게는 하나님의 영광이 있으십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소유한 사람은 어려운 일 당할 때에도 수치를 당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모든 만물의 근원이신 주님으로부터 복을 받고 축복의 인생 살아갑니다. 에베소서 삼 장 십육 절 말씀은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오며. 그렇습니다. 우리가 주님의 영광을 바라보고 주님이 우리에게 영광 비춰주실 때 우리는 새로워지고 강건해집니다. 빌립보서 사 장 십구 절 말씀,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아멘. 주의 영광을 소유한 사람들, 말 그대로 넘치고 풍성하게 살아가는 인생 가운데 지냅니다. 이 시간 바라기는 우리 모든 피스메이커 교우분들, 내 인생이 이가봇, 하나님의 영광이 없습니다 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임마누엘, 하나님과 나는 언제나 함께하고 그 영광이 내 삶 가운데 있습니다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예배 가운데 나의 수치를 바꾸시고 영광 가운데 살게 하시는 가장 복된 경험 다 누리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우리 말씀 기억하면서 같이 함께 기도합니다.